장난치냐?
아, 진짜 망했다 이거.
아니, 중간고사 폭망이야 완전. 뭐 이따구로 내줬어.
왜 집에서 영원히 쫓겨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나 엄마한테 오늘 뒤졌어 진짜. 망했어.
그래도 우리보단 잘 받겠지.
야, 어? 나는 어? 100점 맞는 것도 지겹다, 야. 100점도 지겹다. 여긴 뭐 공부 잘하는 애 없어?
아, 진짜.
재수 없긴. 뭐 내가 잘 본 건데. 장난치냐? 지금 분위기 안 좋은 거 안 보여?
아,
뭐 내가 잘 봤다니까.
우리 점수 폭망이라고, 폭망.
분위기도 파악을 못해.
잘났다. 에이, 부모님한테 혼나 그럼.
에휴, 공부만 잘하면 다냐?
아, 다음에 내가 꼭 1등 할 거거든? 나 먼저 간다.
그래라.
잘해봐라.
잘해.
에휴.
근데 뭐 니들은 뭐 몇 점 받았어?
우린 사이좋게 50점.
50점.
에이.
안진아, 너 이번 시험 몇 점이냐?
아, 몰라, 망했어 나.
또 100점이겠지.
예, 시험지 발견.
아, 그럼 아니야.
오!
와, 진짜. 야, 안진이 75점 실화냐?
야, 장난쳐. 나랑 25점밖에 차이 안 나. 헐.
우와, 대박. 세상에 이런 일이.
와, 뭐 공부 좀 해라.
아니, 씨.
에,
아유.
아, 몰라 나도.
야, 잠만, 멈춰봐.
나?
너 시험 얘보다 잘 보기로 했잖아, 기말.
맞아, 나보다 잘 봤.
아, 나는 뭐
100점이야?
100점이야.
야, 안진이보다 엄청 잘 맞는데?
야, 너랑 25점 차이 나.
아!
장난치냐? 왜 이래?
아, 자존심 상해. 실험 떴어?
야, 요즘에 가족에 문제 있냐?
아니야.
야, 거봐, 내가 너보다 잘 맞는다고 했지?
너 어떻게 100점 맞았대? 에이씨.
아, 그리고 있잖아 얘들아, 우리 안산 약속 기억하지? 그럼 그때 보자.
아, 맞아.
안녕.
아, 가기 싫어.
어.
아, 기분 망쳤는데.
그래도 가야지.
아, 그래, 가. 야, 우리도 가자.
아유, 너무 힘들어.
야, 다 왔어, 그래도.
야, 그러게.
높아.
야, 그래도 너네 모이기로 안 까먹었던 게 다행이다. 아유.
그래.
예.
아, 맞아. 야, 내가 우리도 목 마실 수 있으니까 물 사올게.
어?
어? 왜 저래?
야, 너 뭐 잘못 먹었냐?
쟤 충격 먹었어. 왜 저래?
야, 나 더군다나 물 있는데?
대박.
아, 몰라.
우리 자리나 잡자. 빨리.
생각하는 것도 귀찮아. 얼른 가자.
어?
아, 가자.
얘들아, 사왔다.
빨리 왔네?
응, 내가 또 뛰었지.
어, 예.
야, 가연이도 줘.
야, 여기, 아. 뭐, 그래, 알았어.
야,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그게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야, 장난쳐?
야, 나 이거 진짜 아끼는 옷이란 말이야. 왜 그래?
야, 너 솔직히 말해. 너 지금 시험 지금 얘보다 못 봐가지고 이러는 거잖아.
아, 아니야.
맞아.
내가 그런 애 아니야.
그렇게 시험이 중요하냐?
아, 나 갈래.
야.
야, 가지 마.
아니, 뭐야, 뭐가 있었다니까.
아, 너 조용히 해.
그게.
와, 저 안진이 인성.
아, 반성 좀 해라, 진짜.
아, 간다.
아니,
너 때문에 완전히 망쳤잖아.
아니, 왜 그러냐, 다들.
아유, 자세 꼬라지 마라, 진짜.
아, 저기 반성 좀 해야지.
아유.
아니, 니들이 사과할 틈도 안 줬으면서.
뭐래?
아. 가영아, 나 안진인데 지금 여기 그네로 나와줄 수 있어?
왜 불렀어?
아, 그게 내가 너한테 물 쏟은 거. 그게 내 실수였고 절대 고의가 아니었어.
알겠어. 일단 괜찮고 애들한테 내가 잘 말할게.
고마워.
왜 불렀어?
더군다나 이런 왕재수 나오고.
아, 사실 할 얘기가 있어서 불렀어.
뭔데?
저번에 나한테 안진이가 물을 쏟았잖아. 근데 그게 실수였대.
진짜야?
진짜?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안진이를 나쁜 아이로 생각하지 말아줘.
안진아, 미안해. 우리가 너를 너무 나쁘게 생각했어.
우리가 너 놀렸던 거 진짜 미안해.
미안해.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다시 나도 친하게 지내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사이좋게 지내자.
네.
친하게 지내자.
그럼 이제 산책하러 가볼까?
가자.
그래.
놀러 가자.